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벌써 한 해가 시작되어서 한 달이 지났습니다. 오늘까지 우리는 출애굽기 읽기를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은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어떤 사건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까? 제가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제가 깨달았던 것들 나누고자 나왔습니다. 출애굽기의 주인공은 모세이죠. 모세의 사건으로 본다 한다면 모세가 출생해서 80살까지 살았던 삶을 1, 2장에서 요약하고 있고 3장부터 모세가 활동했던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의 중심 내용들을 보면서 깨달은 것은 그 사건이 역사적 사건이면서 동시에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에게 나누고자 합니다. 모세를 부른 사건, 그 다음에 10가지 재앙, 홍해를 건넌 사건, 그리고 출애굽기 19장에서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해서 출애굽시켰는지에 대한 목적이 나와 있고요. 또 시내산에서 10가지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막을 만드시고 제사장에게 거룩한 옷을 입혀 그래서 제사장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는 장면은 모세의 평생 사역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떨기나무는 쉽게 불이 붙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습니다. 마치 떨기나무 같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불이 내려서 그 사역을 감당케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 합니다. 신을 벗은다는 것은 그 명령을 내린 분의 종이 되겠다, 그 명령을 따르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신발을 벗고 그리고 하나님께 이제 질문을 합니다. 내가 누구간데 바로에게 갑니까? 내가 누구간데 이집트에 갑니까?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라고 물을 거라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그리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리고 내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아마 그들이 그 조상들의 그 뜻을 알 것이다. 그 조상들과 내가 세운 그 언약의 뜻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너를 따를 것이다. 물론 이 이야기 했지만 모세는 바로 순종하고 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 보내주십시오. 전 말을 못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아론을 준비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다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모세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아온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상징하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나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바로의 종이 되어 살고 있습니다. 바로의 노예가 되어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인인 것이죠. 따라서 출애굽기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종 되었던 사람들, 노예되었던 사람들이 자유인으로 해방되는데 그 자유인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은 스스로 있는 자이시고, 그리고 그 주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진 그런 명령들을 보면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3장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자, 여기서 중요한 그 단어들을 본다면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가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간다라는 뜻입니다.
모세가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40세에 이집트의 공무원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한번 의지를 불켜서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하려고 했는데 그것이 발각되어서 광야에 가서 40년 동안 모세는 언어도 잊어버렸고 소망이 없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오셔서 이제 이집트로 가라. 이집트에서 내 백성을 이끌어내야겠다 하시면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그동안에 모세의 삶에 관여하는지 어디 어떤지 몰랐는데 그분이 그들의 고통을 보고 또 부르짖음도 들었고 그리고 근심을 알고 그리고 내려오시겠다는 겁니다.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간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역사적 중요한 사건이면서 동시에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우리들의 고통을 보고 또 우리들이 그래서 부르짖으면 들으시고 내려오신다는 거죠. 이런 내용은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우리들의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하셨던 내용들을 상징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노예로 살 것인가? 아니면 자유인으로 살 것인가? 바울은 로마서 6장 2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여러분, 우리는 누구인가 종으로 살 수 있습니다. 술의 종으로 살 수도 있고요. 담배의 종으로 살 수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중독의 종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게 마치 내가 돈을 지불하고 했으니 내가 주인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들에 이끌려 간다면 그것들이 우리의 주인인 겁니다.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해방되라는 것이죠. 바울은 죄로부터 해방되어 그리고 의의 종으로 살라고 합니다. 바로 하나님은 의이시고 예수님은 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따르는 종으로 산다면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10가지 재앙입니다.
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이집트 사람들이 숭배하는 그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 우상들보다 하나님이 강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10가지 재앙은 역사적으로 분명한 사실이었지만 이것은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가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나 저희에게나 미래에 있을 사건입니다. 미래의 마지막 종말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대접 재앙을 일으켜서 모든 것을 이제 끝낸다는 내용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홍해 사건과 더불어서 우리들에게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자, 세 번째로 볼 것은 홍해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홍해 바다를 건넜고, 그리고 뒤따르던 이집트 군사들은 그 홍해 바다에 빠져 죽었습니다. 바울은 이 홍해 사건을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에 원래 빠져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물을 가르게 하셔서 거기를 건너왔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세와 함께 했기 때문에 살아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건은 우리가 마치 모세와 같은 선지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홍해 사건은 그저 한 가지 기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앞으로 있을 일들인데요. 요한계시록 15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 2절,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홍해 바다는 붉은 바다입니다. 그리고 붉은 유황불이 있는 그 바다도 역시 붉은 색깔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서 모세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는 바로가 발을 동동 구리면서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에 모세의 노래를 부른 사람들은 예수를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있는 자들은 16장부터 이어지는 10가지 재앙을 받는 바로를 상징하는 사람들이 받는 재앙을 말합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출애굽의 목적을 말씀해 주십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달할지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전해주셨습니다. 세계가 다 내 것인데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 살아가 주면 그러면 나는 너희를 온 백성 위에서 지켜주고 그리고 온 백성들로부터 지켜주고 그리고 너희를 내 백성이 되게 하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게 출애굽의 목적이고 구약성경 전체의 하나의 기둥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여러 가지 것들을 보여주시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세우시고 그리고 남편같이 역할을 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내처럼 대하시면서 십계명이라고 하는 어쩌면 결혼 패물 같은 내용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은 나우이안 부살간도 거탐 이런 식으로 외우면 순서도 틀리지 않고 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숭배하지 마라. 그리고 우상을 만들지 마라. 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웃의 아내를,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십계명의 말씀은 요한 1서에서 이렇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5장 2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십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하나님을 숭배하고 하나님만을 따르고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는 것부터 해서 탐내지 말라까지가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출애굽기 읽기를 마치면서 우리가 중요한 사건들을 이렇게 짚어보았습니다. 그 사건이 역사적 사건이면서 동시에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깊은 의미를 지닌다는 것입니다. 모세를 부르는 장면에서 누가 우리의 주인인가, 우리는 누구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가지 재앙은 이제 앞으로 있을 대재앙, 7재앙의 그 사건을 우리가 연상케 합니다. 홍해 사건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다 홍해에서 빠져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모세와 함께 했기 때문에 살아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연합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의의 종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의의 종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내일부터 레위기를 읽게 될 건데요. 레위기의 핵심 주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입니다. 어쩌면 출애굽기나 레위기에서 핵심적으로 말해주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출애굽기를 통해서 분명히 새겨야 될 내용들입니다.